캠핑카에 사는 남자 똘이입니다. 아우, 덥습니다. 무지하게. 오늘 폭염주의보 뭐 아무튼 그런 게 발령이 됐어요. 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차가 종합검사를 받는 만기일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내일이 만기일인데, 그래가지고 덥기도 덥고 캠핑카에 누워있자니 너무나도 힘들어가지고 오늘 큰맘 먹고 종합검사를 받으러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솔직히 지금 종합검사 이거 계속 미루긴 미뤘어요. 한 달 전부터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제가 못 갔던 이유가 너무 불안한 거예요. 사실 아시겠죠? 제가 한 두 달, 지금 거의 세 달 됐죠. 세 달 동안 캠핑카에 살면서 고장도 나고 막 사고도 나고 배터리도 방전되고 물도 새고 막 그런 일 때문에 사실 이 차에 대한 신뢰가 사실 많이 지금 다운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 하체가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고개 넣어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엄청나게 부식돼 있는 게 너무나 많이 보이거든요. 걱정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 자동차 정비하는 망카가 또 와가지고 차를 봤을 때도 라이트 같은 것도 지금 그때 망카가 와가지고 다 고쳐주긴 했습니다. 뒤에 후진등, 그러니까 후진을 넣었을 때 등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등이 안 들어와 가지고 그것도 망카가 고쳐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망카 없었으면은 저 당연히 검사 받으러 가가지고 빵꾸 먹었을 거야. 저는 사실 차에 관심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모릅니다. 이렇게 종합검사가 종이가 날라왔을 때 그 심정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내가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일단은 가기 전에 제가 자가정비를 해보고 이상이 없다고 판단되면은 그때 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불 라이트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아씨, 넘어질 뻔했어. 라이트 일단 다 켜보고, 이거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요거는 안 나오네. 이건 뭐지? 여기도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요건 안 나. 이게 그건가? 쌍라이트인가? 이렇게 쌍라이트 켰어요 지금. 맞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운전석 쪽 깜빡이는 잘 나옵니다. 일단은 확인을 다 했고, 비상등 한번 켜볼까? 비상등을 켜면은 이제 비상비상 하겠지? 잘 들어오네. 앞에는. 뒤에도 한번 봐봐야지. 예, 뒤에도 잘 들어옵니다. 이런 등들은 다 뭐지 이게? 여기에 막 등이 많거든요. 이렇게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이거랑 그때 망카가 그때 브레이크 등 한번 고쳤거든요. 봐볼게요. 후진으로 해서 한번 밟아볼게요. 잘 보이시는지 봐보세요.
네, 잘 되네. 잘 돼, 잘 돼. 등은 다 들어와 지금. 일단 시동 끄고 나갈게요. 다 껐지? 또 씨 이거 뭐 하나 안 꺼놓으면 또 배터리 나갈 것 같아가지고 다 꺼놔야 돼. 차는 제대로 꺼놔야 돼. 내가 검사할 수 있는 뭐 배기가스? 냄새 한번 맡아볼까? 매연은 아예 안 나오고 냄새도 안 납니다. 어쩌다 한 번씩 이게 오일 냄새가 나던데 오늘은 또 안 나네. 좀만 쉬었다가 검사 받으러 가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지금 자동차 검사소 바로 앞에 다 왔습니다. 아, 하나도 몰라 뭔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불안해 너무 마음이. 내일까지가 딱 만료일이니까 오늘 받아야 돼. 뒤에 청소도 안 해놔가지고 완전 개판인데 그냥 왔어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에는 안 본다고 하더라고. 뭐 어디로 가야 돼? 그러니까 뭐 나오지도 않고 뭐 아무것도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를. 일단은 좀 가서 물어봐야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검사 받으러 왔거든요. 여기 들어가. 아, 예, 예. 검사하는데 검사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일단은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접수처로 가라고 안내를 받았거든요. 신분증 갖고 가야 되나? 검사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종합검사를. 일단 신분증하고 카드 그리고 등록증 이렇게 가져가서 한번 검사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장돼.
겠다. 그리고 에어컨이 더
안녕하세요. 예, 종합검사 하려고 하는데.
제원 보고 안에 그대로 확인하고 그리고 접수할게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런 제원은 제가 어떻게 볼 수가 없나요? 원래 저도 저 중고로 산 거라 이게,
제원은 저희만 볼 수 있는 거죠.
아, 원래는 못 봐요?
권한이 소비자는, 예, 차주분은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공단 사이트에 들어가서 봐야 되니까 저희 다 주민번호로 로그인해서 저희가 확인하는 거거든요.
예.
아, 중고니까. 아, 그리고 검사비도 일단 미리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저 검사비
네. 일단 안에도 봐야 된다고 하네. 지금 청소 안 했는데 안에를 보네. 일단 지금 차 상태는 이렇습니다. 개판이에요, 개판. 아, 원래 캠핑카는 안에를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최초로 만들 때 이제 그때 했던 그대로 그냥 가야 된다는 거죠.
네, 해보시면 될게요.
네네.
아, 신발 벗어야 되나요?
그냥 들어가세요. 예, 검사하시는데.
그래도 아, 키파 쓰시나 보다.
아니, 괜찮아요. 예.
이게
그게 이제 테이블.
테이블?
네. 불안해, 불안해. 한 방에 통과해야 되는데. 네, 일단은 실내는 통과한 것 같습니다. 접수를 하랍니다. 신기하네, 근데 이거.
어우, 뭔가 모르게 되게 긴장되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사람들 다 친절한 것 같아. 일단은. 오늘 검사 받으면서 처음 알게 된 사실. 이거 뭐지? 안 보이시죠, 이거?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이거? 글씨 써 있어요, 이게. 목포 캠핑. 뭐지? 저 목포 캠핑클럽? 이 차가 목포에서 온 건가, 그럼?
시동.
하부 검사하다가 뭔가 좀 걸리적거리는 게 발견된 것 같아요. 완전 정밀 검사를 하는데, 정밀하게 다 검사를 하고, 근데 무슨 뭐 제동장치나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이제 기계를 통해서 타이어 굴려보고 뭐 가속 페달 밟아보고 하는 그런 것들은 다 정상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차대번호가 지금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막 들어와가지고 밑에부터 시작해서 뭐 바퀴도 틀어보고 다 하는데 안 나오니까 좀 답답한 거는 있네요. 괜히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러고 보니 신분증은 필요가 없네. 차량 외관을 찍고 또 하부도 보고 앞에 라이트도 보고 뒤에 뭐 달려있는 것도 보고 뭐 그 다음에 내부의 구조가 어떻게 되겠는지 이런 구조 변경 때문에 안에 다 보는 건가 보구나. 타이어도 뭐 이렇게 제껴가지고 뭐, 이건 찾는 건가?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지금 계속 검사를 하고 있어요. 어우. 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이 종합검사 받으러 왔는데 지금 차대 번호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운전석 물면 뜯어야 되나요? 그럼 그거를? 문 열고 오른쪽이에요? 잠깐만 제가 바꿔드릴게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쪽에 있대요, 이쪽에. 근데 무슨 뭐, 또 이렇게 또 일이 생기네. 찾으셨어요? 거기 있구나, 그게.
이거는 차주분이 알고 계세요. 계속 검사하시고.
예, 예, 그러니까.
사람 주민번호처럼 차대번호 18자리.
예, 예. 저렇게 아예 각인시켜 놓은 그게 있어야 되구나. 그러니까. 저거 찾는 데만 한 20분 걸려버렸네. 어우. 이것도 비 맞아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이거는 이제 검사 받은 결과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6개월 검사이기 때문에 11월 달에 네, 받으시면 돼요.
네. 또 받아야 돼요. 6개월씩 계속 받는 거죠, 이거. 그리고 정기검사도 6개월에 한 번씩 또 받고.
네, 네. 네네. 이게 중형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차종에 따라 그런 거, 예, 규정에 승용, 승합, 화물 다 검사 주기가 틀린데요.
차가 오래되고 이런 거, 그런 거는 상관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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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핸들을 똑바로 하시고요.
예, 예.
네, 천천히 똑바로 나오시면 돼요.
네. 잠깐만요. 벨트 좀요. 아, 엄청 친절하신 분을 만났어요. 구독자 한 명 추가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떠나서 여기 그 자동차 공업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 검사소 자체가 굉장히 친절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원래 이 차가 또 오래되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불안한 게 있잖아요. 차도 많이 밀리고 뭐 저는 전혀 모르니까 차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부담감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가지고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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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사실상 뭐 아까 그 차대 번호만 빨리 찾았다면은 대기 시간도 없었으니까 한 15분이면 끝났을 거를 그렇게 제가 고민하고 고민했다는 게 참, 역시 한번 경험을 해보면은. 종합검사를 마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종합검사를 하면서 느낀 소감은 쉽다. 굉장히 쉽다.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캠핑카 종합검사라는 게 사실 그 인터넷의 커뮤니티 사이트에 굉장히 까다롭다고 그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사실 뭐 제가 하는 거는 따로 없고 가서 주차하는 거 빼고는 뭐 다 알아서 해주는 거니까 뭐 그거야 뭐 문제될 건 없지만, 일단은 뭐 저는 뭐 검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소감은 너무 쉽다. 이걸 왜 이렇게 내가 미뤘나 모르겠어. 그리고 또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았습니다. 바로 이게 뭐냐, 제 자동차에 대한 제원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게 어떻게 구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뭐 센치로 해가지고 길이까지 다 나와요. 어쨌든 오늘 그래도 종합검사 하루 남겨놓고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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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검사를 마쳤습니다. 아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또 선물까지 받았으니까. 이따가 그 종합검사 결과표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쯤에 이제 한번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11월, 12월 달까지 그때쯤에 한번 다시 종합검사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검사 다 받고 왔습니다. 막상 또 받고 오니까 별거 아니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다행히도 이 차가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차 종합검사 결과표를 받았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1번부터 19번까지 있네. 자동차 이제 번호 있고 이름 있고 생년월일 있고 차 명은 에드윈 EU 캠핑카, 차종은 이게 그냥 승합차가 아니구나. 자동차 등록증 상에는 그냥 승 합 이렇게만 써 있는데 승합차 특수형 중형 자가용으로 돼 있네. 그 최초 등록일이 2009년 10월 23일. 그래서 이제 종합검사 판정 적합. 야, 적합이라고 써 있습니다. 적합. 판정 적합. 부적합 내용은 없고요. 시정 공고 내용도 없고. 그래서 이제 기계 기구 검사 했을 때는 사이드 슬립이 뭐야? 사이드 슬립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검사를 했는데 1m 주행에 5mm 이내. 이게 무슨 말이지? 사이드 슬립? 이것 좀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 측정값이 0.4mm per 미터로 나왔거든요. 0.4mm per 미터로 나왔는데 어쨌든 판정은 적합이라 나왔어요. 여러분, 저는 뭐 정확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전달해주고 뭐 캠핑카의 뭐 이렇게 제원이나 스펙이나 뭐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그냥 캠핑카에 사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뭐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냥 살면서 불편한 점, 좋은 점, 카를 이렇게 살아보니까 어떤 느낌이다, 약간 그런 것들을 그냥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큽니다. 어쨌든 이게 종합 건강검진을 받아본 결과 겉은 많이 늙었지만 그래도 속은 깨끗하다. 저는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별일 없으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또리루 하트. 아, 근데 또 씨. 아, 나 진짜 어떻게 하니. 나 왜 이래. 다 오늘 또 정상적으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었는데 내가 하긴 그렇긴 그렇지 뭐. 검사소에서 나오다가 거기가 약간 언덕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차가 길고 차체가 좀 낮기 때문에 달리다가 결국에는 또 사고를 쳤습니다. 나 안타까워 죽겠어. 이 똘망이만 보면은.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이렇게 고생하는 거 보면은 참 불쌍하기도 해. 제가 그러면 그렇죠. 어쩐지 오늘 하루 일이 잘 풀린다 싶었다.